지난 일 일 이시카와현 노토반도. 내진 설계가 된 건물들이 심하게 뒤흔들립니다. 몸을 지탱하고 가누기도 어려울 정도의 흔들림. 새해를 맞이한 시민들은 규모 칠 점 육의 지진으로 공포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천년 역사의 전통시장 아사이치도 지진 후 불에 타 폐허로 변했습니다. 화재로 와지마시는 마치 폭격을 맞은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가옥과 상가시설의 붕괴로 곳곳에서 사망자와 부상자가 속출했습니다. 가나자와시에 도착해 노토반도를 향하던 취재진은 인근에서 가옥 붕괴 현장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지진 피해가 큰 지역과 백사십 킬로미터가 넘게 떨어진 곳의 건물들도 심하게 무너진 상황. 여기는 가나자와 시, 그러니까 노토반도로 들어가는 초입인데도 이렇게 지반이 약해진 집들이 붕괴된 모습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진 직후 도망 나오지 못한 주민들은 부상을 입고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사십오 년 동안 거주한 한 주민은 이 정도 세기의 지진은 처음 겪어본다고 이야기합니다.
一回地震地震が来たもんで、これはちょっと普通の地震じゃないなと思って、さーっと上に逃げた。
지진 직후 대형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어 주민들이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 이후 가장 큰 경보 발령으로 사 점 이 미터의 쓰나미가 관측되었습니다. 강진이 일어난 이시카와현의 원전 등에서는 사용 후 핵연료 보관용 냉각수가 흘러 넘쳤습니다. 외부로 유출되진 않았지만 향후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단수와 식량 부족으로 이천육백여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대부분의 주민들이 대피해 번화가는 유령 도시가 되었습니다. 노토반도 북쪽으로 향하는 길, 기차가 선로에 그대로 서 있습니다. 도로의 균열이 심해 차량 통행 금지가 된 구간이 곳곳에 있습니다.
そうそう。あ、あそこ。
새해 첫날 모인 가족들이 무너진 집에서 극적으로 탈출하기도 했습니다. 수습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지 가늠이 되질 않습니다.
息子と子供がさんにんな、ここから屋根伝ってて。私らは夫婦ここから飛んでてね。一番先にプロパンガスのポンプ閉めに私走りましたよ。ああ、今のところどうしようもないわ。全滅です。
구조의 손길이 도착하고 있지만 도로의 상황이 좋지 않아 진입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구조의 골든타임이 지나며 사망자 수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시카와현 아나미즈마치의 상점가인데요. 강진으로 인해 상점가 건물 곳곳이 붕괴되어 있고 도로의 균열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노토반도 북부에서는 통신이 끊기고 단전 단수가 이어지며 생활 기반이 붕괴되었습니다. 긴급 지진 실태 조사를 나온 전문가들, 노토반도 강진이 이전의 지진과는 양상이 다르다고 지적합니다.
今回は全然あの違ってて、断層で起こる地震、大地震が起こったと。日本海側とか日本の真下で起こる地震ではななてんろくというのはもう最大級になっていて、さんじゅうねんまえの神戸の地震よりももっと大きいという数字です。
지진의 피해가 확대되며 이재민들의 피난 규모와 기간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피해가 상대적으로 적어 복구가 빨리 되고 있는 나나오시에서도 물과 식량이 부족한 상황. 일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 이재민들은 여전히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怖かった。子供が遠いとこにいるもんでなかなかね、帰れないしね。すぐ簡単にこ来れないでしょ。うん、だから隣の人にすごく世話になってね。
その戦争の跡みたい、全然きれいにもう跡形もないからね、恐ろしいなとか思って。